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봅니다. 오늘 장중에 10한 7%, 8% 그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도 엄청 많이 터졌습니다. 1조 4천억 정도 거래가 터졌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모두 매도를 했습니다. 고가에서 뭐 털어먹었다는 뭐 그런 표현이 뭐 맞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 모멘텀 자체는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그 부분에 집중을 하시고요. 뭐 저도 오늘 매도를 하긴 했습니다. 21,500원 정도의 매도를 했는데 뭐 그런 부분도 제가 확인을 시켜드리고 왜 매도를 했는지, 그리고 매도하는 그 이후에 원래 제가 이쪽 구간 이쪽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매를 했었는데 저도 원래 한 23,000원 4,000원 그 정도에서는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뭐 기대감이 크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뭐 저 말고도 많이 아쉬우셨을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원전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체코 쪽으로 들어가는 수주에 대한 그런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되는 건 맞습니다. 이게 뭐 전혀 중요하지 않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모멘텀이 지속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미국과 중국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주상승으로 모두
그리고 미국은 지금 반도체가 오늘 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근데 반도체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보면 트럼프에 <laughs> 대한 좀 그런 이야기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지 AI 관련된 부분, 그리고 AI가 발전해가는 과정에서 전기 부족 사태, 그리고 무탄소 관련된 부분에서 대안 자체가 원전 말고는 사실상 없습니다. 이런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이유는 먼저 뭐 선반영했다, 그리고 선반영이 나오는 과정에서 뭐 물량을 털어먹었다 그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오늘 가야 될 날이 아니었던 겁니다. 물론 올라가는 과정에서 내가 뭐 고가를 못 잡고 혹시라도 이렇게 이격이 많이 발생한 상황에서 내가 매매를 하고 고가에 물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면 오늘 기분이 별로 안 좋을 텐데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런 종목군들을 매매할 때 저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했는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 그쵸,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은 원전이죠. 원전 쪽인데 오늘 7% 정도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어느 타점에 제가 공략을 했는지 그 부분을 보시라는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매수를 했다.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매수를 했다. 물론 오늘 매도를 했고 그리고 4% 정도 수익 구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이쪽 구간에서 4% 정도 수익이 나온 거잖아요. 근데 4% 수익이 나오더라도 뭔가 손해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다. 그쵸? 자, 기본적으로 주식을 할 때 우리가 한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고가 못 잡고 저가 못 잡는다. 그쵸? 딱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하고 계시더라도 아쉽지만 이런 부분이 발생했을 때 내가 어느 타점에 공략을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잘 팔려면 잘 사야 됩니다. 잘 사야 되는 건 뭐예요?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매수하는 거다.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매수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오늘 한전산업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도를 했는데 어때요?
삼성전자 주상승으로 모두
14.2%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제가 매도를 한 결과입니다. 이게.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그래요. 여기 뭐 태성과 같은 것도 있고 YC와 같은 것도 있고 뭐 최근에 뭐 반도체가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이런 종목군들이 왜 강세를 보이는지, 그리고 강세를 보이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면, 자, 태성 한번 보겠습니다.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죠. 이런 정도의 상황을 내가 만들지 못하면 주식시장은 진짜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오늘 외국인도 매도하고 기관도 매도하고 좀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우리가 가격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런 실시간 타점, 그리고 고가 돌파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매매를 했는데, 고가 돌파 종목, 즉 다른 종목들이 고가 돌파를 할 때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이렇게까지, 그쵸? 제가 매매한 내역을 다 보여드리면서까지 이야기를 드리는 건 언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태성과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수익 구간이 발생을 했죠. 자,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진행이 되죠. 근데 올라가는, 즉 상승하는 구간에 이런 상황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점은, 그쵸, 재료를 우리가 어떻게 보는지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체코 원전 관련된 내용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24조 체코 원전 수주, 그쵸? 유럽 교두보를 열었다. 한수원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 2기 추가 수주된 최대 48조 규모, 윤 대통령 막판 외교력도 한몫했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오고 있고, 밑에 쭉 내려보면 우리가 아는 내용이 전부입니다. 이게 나왔으니까 이제 쭉 올라가겠지, 뭐 상한가 가겠지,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뭐 저도 그런 기대감이 없었다면 거짓말인데 없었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고가를 정확하게 잡을 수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죠. 이런 재료가 나왔을 때 우리가 최종적으로 목표로 잡고 있는 건 수익이잖아요. 수익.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파는지 그 수익에 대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다른 관점으로 하자는 겁니다. 자, 보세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어때요? 제가 매도하고 더 올라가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이런 상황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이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수익을 받는지를 보세요. 33, 18, 14%. 그렇죠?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재료보다 더 중요한 게 가격이다. 하지만 재료를 볼 때는 이 재료가 지속 가능한가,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하라는 겁니다. 근데 원전에 대한 재료는 지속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의 장대 음봉이죠. 요런 여기서 나온 매물대를 뭔가 조금 소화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한 겁니다. 여기서 뭐 지배구조 이슈 관련된 그런 내용도 있겠지만, 여기서 제가 진짜 한 가지 딱 중요한 점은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절대 보지 말자. 가격을 저도 오늘 안 봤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약간 아쉬운 부분이 발생한 거니까 무조건 가격 보시고요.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격을 가지고 그 매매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이 먼저 반영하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그쵸, 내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잡아야 된다. 근데 그렇더라도 아쉬운 구간은 발생한다. 그쵸? 자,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보여드리면 아쉬운 구간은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 이런 부분을 발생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을 어떻게 파악을 하고 가격대를 내가 어떻게 이해하고 뭐 분석을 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